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코코 언니 반가워요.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막둥이 막둥이. 오늘은 막둥이가 해요. 실시간 방송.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한때
어, 오늘은 제가 하고 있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그냥 오늘은 한 시간만. 한 시간 이십 분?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응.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당신 말고도 사람 없는 것 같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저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꼬인데 소리 들려요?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금 두 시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조금 이따가 시작할게요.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수 있지만 마지막.
어두운 조명 아래 어색한 그대 눈빛 떨리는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할 건가요? 마지막 잔을 비우면 나를 떠날 건가요? 바람처럼 스쳐간 겨우 만난 사랑 내게 닿았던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하나요? 진하고 뜨거웠던 사랑을 주던 입술 이제는 내 가슴 상처를 주고 가나요? 마지막 잔을 비우면 나를 떠날 건가요? 바람처럼 스쳐간 겨우 만난 사랑 내게 닿았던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하나요? 이어질 수 없었던 슬픈 인연의 끝 찰나 같았던 그 추억을 난 잊을 수 없어요. 찰나 같았던 그 추억을 난 잊을 수 없어요.
네. 아, 아직까지는 다 안 들어오시네. 너무 일찍 들어서 그런가. 다 들어오셔야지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딱 좋아를 한 번 더 듣고 어, 다 오면은 얘기할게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오늘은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네. 어, 일단은 오월 십팔일 날 전국노래자랑 강원도 홍천편 열두 시 십 분에 방송 송출 있고, 그러면 오월 이십이일 여수 엠비씨 신나는 오후 두 시 라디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오월 이십팔일, 오월 이십팔일 청주 전국 가요 탑텐쇼. 저번에 그 했던 그 자리인 것 같아요. 그 이것도 인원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인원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월 칠일 아이넷티비, 유월 칠일 아이넷티비 공개방송. 이거는 경주 감포항 가자미 축제 스타쇼. 일 끝나고 또 일박 이일 한다고 이거 나왔더라고요, 공지가. 행사 끝나고, 유월 칠일 행사 끝나고. 그리고 이것도 인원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월 십칠일 대구 민방송. 이건 아직 시간은 아직 미정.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군산 금강 공개방송. 일단은 이렇게 일정이 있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오월 이십팔일하고 유월 칠일. 인원 체크 빨리 해야 돼가지고 다 들어오셔야 되는데 아직 안 들어요. 음, 오늘 일단은 세 시 반까지는 해야 되거든요. 세 시 반에서 세 시 사십 분까지. 그러면은 일단은
세상살이 살아가는 게 왜 이리도 힘이 드나요? 외롭고 고달퍼도 한 번은 된다는 꿈을 안고 희망을 안고 그런 인생이란 혼자 가는 게 혼자 가는 게 아니라는 걸 넘어져 보고서야 그때야 알았네. 밀어주고 당겨준 두레박 인생인걸. 두레박 인생, 두레박 인생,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아, 내가 밀어줄게요, 당겨주세요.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그러나 인생이란 혼자 가는 게, 혼자 가는 게 아니라는 걸 넘어져 보고서야 그때야 알았네. 밀어주고 당겨준 두레박 인생인걸. 두레박 인생, 두레박 인생. 당겨주세요. 우리 인생 두레 두레박 인생.
그리고 아이넷티비 유월 칠일 날에는 끝나고 일박 이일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음, 일박 이일 얘기했고, 일단은 여기 뭐지? 아이넷티비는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하는데 네 시 반까지는 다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이따가 잠시만 다시 끄고 다시 할게요. 버퍼링이 나서.